그냥 갖다가 붙여만 줬는데도 계속 지금 조여주고 당겨주고 있는 그 느낌이 얘가 들거든요. 그 시트팩이 이렇게 딱 잡고 있는 거예요, 피부를. 그래서 기분이 굉장히 좋아요. 네, 계속 당겨주고 있으니까. 하나의 이것도 운동이거든요. 리프팅 운동을 지금 시켜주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알로하 정원입니다. 오늘은 처진 근육을 위로 올리는 리프팅 관리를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추가 비용이 전혀 들지 않게 집에서 할 수 있는 손쉬운 방법인데요. 제가 이 방법은 피부관리실을 운영을 할 때 고객들에게 적용했던 방법입니다. 그리고 누구나 집에서 이 시트팩 한 장으로 누구나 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중요한 모임이 있거나 약속이 있거나 또는 예뻐지고 싶을 때, 젊어 보이고 싶을 때 이 리프팅 시트팩을 하시고 나가시면 만족할 만한 그런 결과를 보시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 리프팅 방법을 하면서 주름 개선뿐만 아니라 턱선, 가름한 턱선 유지하는데 굉장히 효과를 계속 보고 있고요. 저는 이 시트팩을 할 때마다 이렇게 리프팅 방법을 적용해서 시트팩을 하고 있거든요. 시트팩이 종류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 어떠한 것도 사용해도 되고요. 이 방법만 알면은 모든 시트팩에 적용할 수 있고요. 리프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얼굴에는 80여 개의 근육이 있는데요. 그 근육이 나이가 들게 되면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흘러내리게 된다고 하죠. 그래서 근육에 힘이 없다 보니까, 잡아주는 힘이 약하다 보니까 자꾸 처지게 돼요. 그래서 마사지 같은 경우도 피부 운동이거든요. 그래서 운동을 통해서 이렇게 처진 근육을 올려주고 하는데 이 팩을 통해서도 할 수가 있습니다. 흘러내리는 근육을 아래에서 위로 갔다가 올려주는 방법을 꾸준히 하게 되면 그것이 효과가 있습니다. 여성들 같은 경우 나이가 들게 되면, 저도 50대다 보니까 주름이 이렇게 가로주름 생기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또 끌어올려 주셔야 되고요. 또 여기 처지게 되면 여기 넙대대한 사각이 이렇게 사각턱이 형성이 됩니다. 여기가 또 깊게 이렇게 파이게 되면서 얼굴이 굉장히 수심이 깊어 보이기도 하고 그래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끌어올려주는 리프팅을 하게 되면 나이가 젊어 보이고 어려 보이고 활력 있고 건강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알게 모르게 피부 근육은 매일매일 이렇게 처지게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손쉽게 할 수 있는 이 시트팩 방법을 지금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세안만 하고 아무것도 바르지 않는 상태입니다. 정말 한 번만 하더라도 리프팅이 된다는 것을 실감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시트팩을 비싼 거를 사용하지 않거든요. 거의 시트팩이 거의 대부분 거기서 거기이기 때문에 저는 가격이 아주 저렴하고 세일하는 것만 사가지고 사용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얼굴 모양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거를 일단은 딱 얼굴 모양이, 회사마다 얼굴 모양 크기가 다 다르기 때문에 뭐 얼굴 크기가 작은 시트팩 회사도 있고 큰 시트팩 회사도 있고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본인이 시트팩을 몇 개 사서 자기 얼굴에 맞는 회사를 찾아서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먼저 여기에 절개 부분을 한번 잘라줍니다. 잘라준과 동시에 자, 이마에 주름이 가로주름, 여기 추미근 세로주름 생기거든요. 그리고 그 안쪽으로도 가로주름, 세로주름, 콜라겐, 엘라스틴이 막 무너져 이제 내리게 되면 그렇게 주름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약간 아래에서 위로 쭉 한번 당겨줍니다. 이마를 당겨서 올려서 갖다 붙여주시고요. 자, 옆에서 옆으로 이렇게 붙여주시고, 시트팩을 하실 때 수술을 하는 <laughs> 것 같아요. 가위를 잘라서 자, 해야 되는데 여기 눈 옆에를 이렇게 잘라주십니다. 안쪽 가운데 누르고 옆에를 이렇게 당겨주시면 피부 흔들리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당겨서 갖다 붙여주십니다. 당겨서 위쪽 여기 당겨서 끌어올려서 붙여주기. 자, 예쁜 이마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여기도 당겨서 붙여주기. 자, 이마가 굉장히 넓어지면서 팽팽해지면서, 자, 그리고 여기를 공기를 빼주시고요. 자, 여기를 또 가운데를 잡고, 자, 처진 피부를 붙여주시고, 자, 여기 가운데 여기 부분 붙여주시고, 자, 여기를 위로 위로 당겨주세요. 당겨주시면 흔들리는 거 보이시죠? 피부 주름 당겨주시고요. 자, 여기 추미근 주름 생기면 안 되니까 여기를 당겨서 붙여주십니다. 이마가 이렇게 팽팽하게 예쁘게 계란 모양으로 이렇게 예쁘게 주름이 지금 다 없어졌어요. 이 상태로 붙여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고형을 시키는 거거든요. 그리고 코를, 자, 여기를 절개를 하셔야 돼요. 여기도 절개하고, 시트팩이 눈으로 들어가지 않도록 그거 조심해야 되고요. 눈으로 만약에 들어가게 된다면 여기를 잘라서 이렇게 붙이셔야 됩니다. 눈으로 화장품이 들어가서 좋을 게 하나도 없어요. 코 여기를 딱 잡고요. 자, 옆으로 당겨주시고요. 옆으로 당겨서 처진 근육, 여기 이렇게 처진 부분 있잖아요. 처진 부분을 옆으로 당겨서 붙이고 약간 위로 이렇게 붙여, 당겨서 이렇게 올려주세요. 그리고 여기를 다시 잡고 당겨서 붙여주시고요. 자, 옆부분, 여기 턱 부분, 여긴 또 주름이 많이 생길 때 한번 절개를 해주시고요. 갖다가 붙여주십니다. 이렇게 갖다가 붙여주세요. 입주변도 구름근이라고 해서 여기가 주름이 생기잖아요. 자, 여기 잡고 당겨서 붙여주시고, 자, 왼쪽 한번 해볼게요. 자, 왼쪽은 한번 여기를 잘라서 한 가지 더 팁을 알려주시면 여기를 이렇게 세 군데를 잘라서 하셔도 됩니다. 자, 이쪽을 여기를 잡고 잡고 당겨서 위로 붙여주시고 여기를 잡고 이렇게 당겨서 붙여주시고요. 여기를 잡고 당겨서 붙여주시고요. 공기를 빼서 밀착력을 높이는 것이 팩의 기본적인 원리거든요. 외부와의 그 공기를 차단시켜서 유효 성분을 흡수시킨다. 그것이 팩의 기본적인 원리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주시고요. 입 주변 여기 이렇게 당겨서 붙이고 이렇게 V라인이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1차로 이렇게 앉아서 거울 보면서 먼저 붙여주시고요. 그 다음부터 지금부터 누워서 다시 한번 리프팅을 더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2차 리프팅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침대에 누워서 리프팅을 한 번 더 시켜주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더 강력한 리프팅이 됩니다. 이마 한 번 더 점검해 주시고 당겨 주시고요. 가운데서 옆으로 이 시트를 당겨 주시고요. 한 번 더 누워서 이렇게 당겨 주시고요. 그냥 바로 처음부터 누워서 해도 되는데 눈에 이 시트팩 액이 들어갈까봐 저는 거울 보고 나서 하고 2차로 누워서 한 번 더 해주거든요. 가운데서 바깥으로 붙여서 당겨주고 여기도 위에서 아래로 당겨주고, 자, 여기 처진 볼 부분, 자, 당겨서 아까보다 이렇게 더 올라갈 수 있는 또 여유분이 있죠. 아래에서 위로 당기고 가운데서 위로 옆으로 당기고 옆에서 당겨주세요. 당겨서 붙이고 올려주고 공기 빼고, 자, 여기도 당기고 가운데서 바깥쪽으로 당기면서 입 주변 벌써 여기가 괴름하잖아요. 이렇게 꾹 당겨서 붙여주고 당겨서 붙여주고 또 자꾸 붙여주고. 이대로 좋은 음악을 듣거나 명상을 하시면서 편안하게 10분 정도 눈을 감고 잠시 휴식을 하겠습니다. 시트팩을 올려서 붙여서 이렇게 있으면 계속 피부가 조여지는 느낌이 계속 나거든요. 그 힘이 여기에 이렇게 붙여서 놨기 때문에 그 조여진 힘이 계속 느껴집니다. 여기도 이마가 팽팽해지는 조여지는 느낌이 나고요. 여기 볼 부분과 여기도 조여지는 느낌이 계속 납니다. 그러니까 이 팩을 하고 있는 동안 계속 리프팅의 그 힘이 계속 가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한번 해보시면 제 말이 무슨 뜻인지 아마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리고 시트팩을 언제 하면 좋냐? 시트팩은 아무 때나 하면 됩니다. 요즘에 라이프 스타일이 다 다른데 꼭 밤에 하라는 법이 없잖아요. 그 사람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하면 되고요. 약속 있기 전에 팩을 하고 나서 약속 나가면 피부 진짜 좋거든요. 그래서 팩은 아무 때나 그냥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있는데요. 팩을 하시면서 입을 다물고 있지 말고요. 입을 살짝 벌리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리프팅이 더 잘 됩니다. 자, 이제 시트팩을 제거를 해보겠습니다. 바로 제거하고 나서 해야 될 중요한 거는 다시 더 고정을 시켜주는 건데요. 이 남아있는 시트액으로 위에서 아래로, 자, 가운데서 옆으로 쭉쭉 펴주시고요. 주름을 펴주면서 리프팅을 조금 더 가속화 시켜줍니다. 자, 아래에서 위로 살짝 살짝 터치해 주시고요. 아래에서 위로 올려주시고 이마 예쁘게 해주시고요. 자, 눈썹 인당 부분 가운데서 바깥쪽으로 끌어서 헤어라인에 갖다 붙이고, 눈 주변, 자, 여기 끌어서 갖다 붙이고 갖다 붙이고 갖다 붙이고 갖다 붙이고 갖다 붙이고. 자, 눈매가 예뻐지기 위해서는 이렇게 쓸어주는 방향으로 해서 관자놀이 태양혈 쪽으로 이렇게 헤어라인 쪽으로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위에서 아래로, 여기서 한 번 더 손으로 터치해 주시는 거예요. 올려주시고 올려주고 올려주고. 제가 관리실에서 고객들에게 이렇게 했던 방법이거든요. 이것을 집에서 혼자 하시면 됩니다. 주시고 아래에서 위로 붙여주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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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여주시고, 여기를 잡고 있는 게 중요하거든요. 잡혀주시고, 자, 붙여주시고 붙여주시고 붙여주시고. 이 작업을 시트팩 할 때마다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리프팅이 항상 되어 있는 상태가 되겠죠. 시트팩은 건조함을 해결할 수 있는 최적의 또 방법이잖아요. 라인 한번 턱 라인 정리해서 올려서 갖다 붙여주시고.
굉장히 가벼워졌죠, 여기가. 이마 주름 다 펴졌고요. 추미근도 펴졌고, 여기 아까 처졌던 근육이 지금 올라가서 주름이 여기 안 보이죠, 지금 이쪽도 안 보이고, 그리고 입 주변 여기 턱 주변도 그렇고 턱이 아주 날렵하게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이 시트팩 한 장으로 리프팅 되는 방법을 제가 오늘 공유해 드렸는데요. 얼굴이 작아지는 효과를 누릴 수가 있기 때문에 마약 중독처럼 시트팩을 할 때마다 이렇게 여러분이 하게 되시리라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이 상태로 한번 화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장을 하고 나서도 여기 턱선에 리프팅 된 것을 계속 이렇게 지속력이 있거든요. 지속력은 한 이틀 정도는 가는 것 같아요. 이틀 한 번씩 시트팩을 하면서 리프팅을 계속 하신다면 얼굴의 리프팅은 꾸준히 이렇게 유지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방법이 재밌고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 I love you.